이렇게 효과 좋은 약도 먹으면 안 되는 아예 금기인 사람들이 있어요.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저는 환자분들한테 절대 먹지 말라고 해요. 입술이 마른다거나 뭐 안구가 건조하다거나 피부가 건조하다거나 코가 건조하다거나 피도 자주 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피눈물도 종종 나요. <laughs> 너무 건조해서.
압구정 의사 이건민.
피님, 여드름약 드셔보신 적 있어요?
저 대학생 때 많이 먹었어요.
지금은 여드름 별로 없는데.
확실히 저 여드름약 먹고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얼마나 먹었어요?
이 년 먹었나?
진짜 오래 먹었네요.
네, 저 그때 병원장님이 오래 먹으라고 해가지고. 근데 왜요, 갑자기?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여드름약 먹어도 되는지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여기가 피부과도 아닌데.
아, 그걸 여기서 물어본다고요? 왜요?
아시겠지만 요즘에 성인 여드름도 많고 또 십 대 때부터 이제 여드름이 좀 심했던 분들은 여드름약을 일찍부터 먹게 되는데, 요즘에는 또 탈모도 되게 일찍 온단 말이에요. 탈모약이랑 같이 먹을 때 탈모를 좀 악화시킨다거나 아니면은 뭐 탈모약의 효과를 좀 저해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걱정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여드름약을 먹어서 탈모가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걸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그거를 궁금해한다고요?
네, 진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댓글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 뭐 로아큐탄 먹어도 되나요? 로아큐탄 먹고 나서 탈모가 생겼는데 이거 다시 돌아오나요? 등등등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저희 진료실에서 상담 받으시는 분들 중에 하루에 진짜 못해도 한두 분은 꼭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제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항상 얘기했잖아요. 오늘도 로아큐탄에 대해서, 여드름약에 대해서 알고 여드름약의 부작용을 알면 적어도 이걸로 인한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실 거예요.
압구정 의사 이건민.
자, 첫 번째, 그럼 약을 먹기 전에 여드름이 왜 나는지부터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것까지 알아야 되나요?
내가 말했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원인을 알아야 치료약이 어떻게 효과적인지, 왜 우리가 이 치료약을 써야 되는지 이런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원장님 설명 중이신가요?
아, 그래도 알아야지, 알 건. 여드름이라는 게 사춘기에 남성 호르몬이 과잉으로 피지선 분비가 왕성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낭의 상피가 이 각화증, 이 각화증이 되면
모낭이 막혀서 여드름의 기본 병변인 면포가 형성이 돼요. 그럼 이제 또 모낭 내에 상재균인 Cutibacterium acnes라고 있어요.
원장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
아크네스 몰라요? 아크네스? 처음 들어봐요?
저는 의사가 아닌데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모공이 막혀. 그러면은 안에 피지가 배출이 못 되고 올곧하게 이렇게 솟을 거 아니에요. 튀어나오죠. 근데 이 안에는 상재균들이 있단 말이에요. 걔 때문에 염증이 생겨요. 그럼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여드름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막혀서 피지가 쌓이다가 딱딱해지고 균이 침투를 해서 염증이 생긴 게 여드름인 거죠. 아, 로아큐탄이란 뭔가, 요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로아큐탄이라는 약은 이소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의 로슈에서 만들어진 오리지널 약이에요. 근데 현재는 이제 생산이 중단이 돼서 그 외에 이제 카피약들이 좀 다양한 이름으로 나와 있는데, 이소티논, 아큐네탄, 오피큐탄, 제로큐탄 등등 로아큐탄이 오리지널이고 나머지는 카피약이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성분은 똑같은 거죠?
근데 이제 약간 이런 거예요. 어쨌건 오리지널 회사들은 성분과 그 부형제들의 상호작용까지도 연구를 해서 효과나 이런 부작용 같은 것들을 정량적으로 측정해 놨지만, 카피약들은 그렇게 긴 시간을 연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오리지널 약과 카피약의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 그 핵심 성분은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로아큐탄이 정말 여드름에 도움이 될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움은 된다. 근데 이제 바로 여드름이 있다고 해서 무작정 바로 로아큐탄을 이제 처방해서 복용을 하는 게 아니라요. 그 전에는 좀 단계들이 있는데, 일단은 로아큐탄은 어쨌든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일단 바르는 연고를 먼저 시도를 해보고, 그것도 안 되면 이제 먹는 항생제로 시도를 하게 돼요. 보통 먹는 항생제는 탈모 쪽에서도 많이 쓰이는데 독시사이클린, 미노사이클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이고, 근데 이걸로 여드름 치료가 잘 안 될 경우에 이제 이소트레티노인을 이제 추천을 하고 있어요.
이소트레티노인이 지금 거의 여드름 약에선 최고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다른 약들은 여드름이 났을 때 예방해주고 치료해주는 약이라고 하면 이소트레티노인은 아예 예방을 목적으로 해서 피지를 말려버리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드름 치료할 때 보면은 여기에 뭔가 바르면 또 여기에 나요. 그럼 또 여기에 나잖아요? 그럼 또 여기 나요. 계속 얼굴 돌아가면서 난단 말이에요. 로아큐탄의 역할은 이제 나는 곳을 타겟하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를 다 그냥 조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피지를 아예 말려버려서 나지 않게끔 하는 그런 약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이제 효과가 얼마나 좋은 약인지는 알았는데 대표적인 부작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효과 좋은 약도 먹으면 안 되는 아예 금기인 사람들이 있어요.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저는 환자분들한테 절대 먹지 말라고 해요. 대표적인 이제 금기 환자분들은 임신을 준비하는 가임기 여성들이 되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절대 금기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중요한 이제 방비를 하고 드셔야 되는 거고, 진짜 절대 금기는 임산부, 그 다음에 수유부가 되겠습니다. 이들이 복용을 했을 때는 태아 기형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탈모약은 먹는다고 해서 태아 기형까지 생기진 않는단 말이에요. 심지어 저는 먹고 애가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직방입니다. 그래서 임신을 목전에 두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실제로 임신을 한 사람들, 아니면 임신을 하고 이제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수유부들, 그리고 또 이제 열두 살 미만의 어린이들은 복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이런 약을 먹었을 때 대표적인 부작용은 아까 말했다시피 피지를 말리는 거니까 전반적으로 우리가 건조한 느낌을 받게 돼요. 입술이 마른다거나 뭐 안구가 건조하다거나 피부가 건조하다거나 코가 건조하다거나 코피도 자주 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피눈물도 종종 나요. <laughs> 너무 건조해서.
건조한데 왜 피눈물이 나요?
혈관이 이게 어쨌건 건조하다 보니까 혈관이 자꾸 터져가지고 피눈물이 나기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마 이 얘기를 들으면 이제 탈모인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또 한편으로 또 가슴 아파할 얘기긴 한데, 가역성 탈모가 발생합니다.
아, 진짜 탈모 찾아오는 건데요?
우리 피디님 이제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렇게 그냥 탈모 딱 듣고 어, 혼자 흥분해가지고 이거 진짜 머리 빠지는 거 맞냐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탈모가 아닌 가역성 탈모라고 했잖아요.
탈모잖아요.
가역성에 더 집중을 해야지. 탈모의 종류를 제가 엄청 열심히 가르쳐 드렸잖아요. 남성형 탈모를 유발하는 건지, 뭐 휴지기 탈모를 유발하는 건지, 약을 끊으면 다시 돌아오는 건지, 어, 이런 것들을 같이 명확히 알아야 이 약이 나한테 영구적인 피해를 입히는 건지 이런 거를 정확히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말했다시피 가역성 탈모, 끊으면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또 이 탈모의 유형은 휴지기 탈모예요.
그러니까 내가 약을 끊으면 다시 돌아간다는 건가요?
그쵸. 약을 끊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탈모죠.
근데 왜 우리는 그걸 겁먹고 안 먹으려 했던 거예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죠. 내가 그게 사실 안타까워서 오늘 이 앞에 설명까지 막 주구장창하게 했지만 뭐 결론은 이거예요. 먹어도 괜찮다. 그래서 제가 이 말 하면 또 아, 네 말 어떻게 믿냐, 우린 실제로 빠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천십칠 년 연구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삼천오백 명의 복용자를 대상으로 한 부작용 연구고요. 이때 나왔던 대표적인 부작용들이 입술 건조, 피부 건조, 뭐 코 점막 건조, 구순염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모두 경미하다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이소트레티노인 삼십오 년의 연구 결과에 따라도 피부 건조, 뭐 중성지방 상승, 콜레스테롤 상승, 간 수치 상승 이런 것들이 이제 용량에 비례해서 발생을 했었는데, 근데 아시겠지만 여드름약은 대체로 다 저용량으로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걱정되면 주기적인 혈액 검사만으로도 안전하게 약을 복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위험했던 건 태아 기형, 그거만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약물 복용 전후 일 개월 피임은 필수예요. 근데 저는 혹시 몰라 한 삼 개월 정도 휴약하는 걸 추천하고요. 콘돔 하나로만 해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태아 기형을 유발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콘돔을 하나로도 위험해요?
아, 그럼요. 콘돔 플러스 피임약까지 같이 쓰셔야지 훨씬 더 안전할 수가 있고요. 정관수술을 하신 경우에도 안심할 수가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그때도 이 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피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탈모약 먹으면 어때요? 정력이 좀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여드름약은 먹으면 정력이 증가해요. 즉 정자의 생식 능력이 마구마구 증가하기 때문에 아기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 시기에 피임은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잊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약을 끊고 한 달 이내에는 헌혈조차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거 굉장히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헌혈된 피가 임산부한테 갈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안 되나요?
기형이 생길 수가 있죠.
아, 되게 위험하구나. 근데 원장님, 근데 진짜 여드름 포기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여자들도 피부 좋은 남자를 좋아한다잖아요. 저도 원장님같이 꿀피부 갖고 싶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복용량이 논란이 많아요. 어, 그래서 저희 환자분도 이거 도대체 여드름 약을 몇 개 복용해야 되냐고 저한테 물어봐요. 탈모에 영향을 안 미치는 선에서 복용량을 알려달라고 하거든요. 답을 드릴게요. 제가 여드름 치료를 하진 않지만 그래도 요게 일반적으로 지금 통용되는 정도의 용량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드름 약을 요 정도로 조절하셔도 여드름과 탈모 모두 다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원장님, 그럼 이 여드름약을 죽을 때까지 먹는 거 아니에요? 도대체 이거 언제까지 먹는 거예요?
이 여드름 약은 좀 독특한 약이에요. 일정한 약의 누적량이 차잖아요. 그럼 더 이상 그 다음부터는 여드름이 잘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약은 누적 용량이 중요해요. 킬로그램당 백이십에서 백오십 정도의 이제 섭취를 하게 되면 더 이상은 이제 피지 분비가 이제 원활하지 않다 보니 더 이상은 여드름으로 고통을 받지 않아도 되는 거죠. 성인 남성 기준으로 제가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한 팔천사백 밀리그램에서 만 오백 밀리그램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알수로 치면은 보통 한 알이 십 밀리그램이에요. 그럼 팔백사십 알에서 천오십 알.
그러면 하루에 한 두 알 정도 먹는다고 해도 한 사백 일을 넘게 먹어야 되니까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드시면 괜찮은 거죠. 누적 용량만 맞춰주면 그 다음부터는 뭐 이 약을 계속 먹거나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럼 저는 또 몇 알을 먹어야 되냐? 이게 진짜 병원 갈 때마다 뭐 한 알 먹어라, 두 알 먹어라, 세 알 먹어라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냥 여기서 딱 정해드릴게요. 그냥 하루에 한 알 정도 드시고 여드름이 좀 심할 때는 두 알까지, 그 이상은 넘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드시면 그 다음부터는 아예 끊어도 여드름과는 이제 안녕이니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만약 부작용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여드름이 심해서 두 알까지 올라갔어. 그러면 이제 여드름이 좀 좋아지면 한 알로 줄이고, 그 다음에 또 이틀에 한 알, 더 괜찮네 그럼 삼 일에 한 알, 뭐 이런 식으로 용량을 계속해서 조절해 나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우리 탈모인들을 위한 섹션입니다. 과연 이 이소트레티노인을 먹으면 탈모가 올까? 제가 아까도 간단하게 먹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네가 어떻게 하냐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미제 좋아하잖아요. 군대도 미제가 짱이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나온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무려 천구백구십칠 년에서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총 이십 년 가까이를 연구한 결과거든요. 여기서 이제 탈모에 관한 이제 연구를 분석한 결과 총 구백삼십이 명 중에 남자는 이백칠십칠 명, 여자는 육백사십 명이었고요. 이들의 탈모 양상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휴지기 탈모였습니다. 휴지기 탈모는 뭐예요? 영구 탈모인가요?
아니요, 쉬면 다시 자라는 탈모요.
그죠? 그러니까 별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소트레티노인을 먹으면서 뭔가 머리 빠짐이 좀 심한 것 같다? 그럼 아까 말했다시피 뭐 하루에 한 알 먹었던 사람은 이틀에 한 알, 삼 일에 한 알 이렇게 먹어가면서 피지양을 조절하고 탈모 이런 부작용도 좀 조절해 나가면서 먹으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게 바로 오늘 결론입니다.
그럼 그냥 먹어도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 원장님, 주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좋아요? 탈모약이랑 같이 먹는 게 좋나요?
아, 이건 상관없어요. 이게 약이 작용하는 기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이 먹어도 되고요. 시간차를 두고 먹어도 되고 크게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탈모약은 다른 약과 약물 상호작용이 그렇게 큰 약이 아니기 때문에 뭐 시간대를 크게 달리할 필요는 없어요. 굳이 제가 정해드리자면 여드름약은 아침에, 그리고 보통 식후에 드시는 게 좀 좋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침 식사를 잘 안 하신다? 그럼 점심 식후에, 그리고 탈모약은 언제? 자기 전 공복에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채널에 굉장히 걱정한다 이런 분들 많으셨는데 이제 맘 편히 드세요.
압구정 의사 이건민.
오늘 여드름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게 사실 잘못된 오해가 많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발달됨에 따라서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아는 정보도 많아졌지만 잘못된 정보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여드름이 컴플렉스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괜히 또 탈모랑 겹쳐가지고 아, 이거 먹어야 되나? 먹지 말아야 되나? 이렇게 헛된 고민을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오늘 바로 잡아드렸죠. 함께 드셔도 전혀 무방하니까 여드름도 잘 관리하시고 탈모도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여러분의 탈모와의 전쟁의 승리를 기원하는 예비역 대위 이건민 원장이었습니다.